네, 대구 시민 여러분, 태극기 애국 세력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오늘 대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서부정류장 네거리에서부터 남부 세무서를 지나서 안지령 이구까지 꽉 찼습니다. 아마 십만 명 이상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기가 제가 십칠 대 때 국회의원 하던 지역구 아닙니까? 여기 남구잖아요. 오른쪽이 대명 십일 동, 왼쪽이 대명 열 동 횟집 골목. 우리 조원진 대표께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배려를 해 주신 것 같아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잠깐 그동안 지내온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 여러분 아시지만은 원조 박사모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마지막으로 제게 주신 공직 방송광고공사 사장을 십칠 년 십일월 달에 그만두고 그때부터 오늘 저쪽에 저 왼쪽 편 중간쯤에 자유일보 배부하고 있습니다. 보수신문 자유일보를 제가 발행을 하면서 대한애국당 서울역 집회 일 년 반 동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서울시청, 광화문, 서울 그 한복판에서 최소한 여섯 군데, 일곱 군데 태극기 집회가 매주 토요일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서울역에서 하는 이 대한애국당 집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원대 복귀를 줄기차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혹시 여기 오늘 또 지역구 오니까 우리 저 관문시장 상인들 선거 때가 가까우니까 광모도대 출마하려고 오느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출마 생각 없습니다. 보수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바로잡는데 제 한 몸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구 시민 여러분, 제가 욕먹을 각오하고 몇 가지 좀 싫은 소리 마음대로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오늘 박근혜 대통령 석방 얘기하러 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 오늘자로 백팔십오 일째 서청대 감옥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둘 겁니까? 대구 경북 시민이 이러고 앉아 있어도 되는 겁니까?
천오백칠십칠만 표, 오십일 점 육 퍼센트 과반수 얻은 여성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대구 시민 여러분 그냥 앉아서 지켜만 볼 것입니까? 자, 이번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 그랬다고 우리 전라도 사람들 잘하는 거를 좀 배워야 합니다. 전라도 사람들 김대중이 받들어 모시는 거 한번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 저쪽 동네에 났으면은 이렇게 멀쩡한 대통령 탄핵시키고 감옥에 들어가 있도록 내버려 뒀겠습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부터 정신을 깨우치고 일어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석방 구명에 최선을 다해 동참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몇 가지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첫째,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좌파 주사파들의 삼십 년간에 걸친 치밀한 음모와 기레기 언론, 관제 언론들이 합작한 거짓 선동에 의한 사기 탄핵입니다. 자, 손석희가 들고 나왔던 태블릿 피씨부터 최순실의 것이 아니고 티비씨가 조작한 것이라는 게 다 드러나서 재판 과정, 박근혜 대통령 재판, 최순실이 재판, 정호성이 재판, 어느 재판에도 증거로 제출하지 않은 가짜입니다. 두 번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완전히 불법 사기 탄핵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어느 한 건의 범죄가 확인, 확정되지 않았는데도 국회 소추위원회에서 신문기사 열다섯 건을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한 불법 사기 탄핵입니다. 또 하나 세 번째, 지금 사법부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무려 삼십삼 년의 어마무시한 형량을 때려놨습니다. 이것은 사법부의 독립성을 버리고 정치 권력에 굴복한 억지 판결이자 정치 보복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 사건도 대법원에 올라갔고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도 대법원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그룹의 자회사 사장이 대한승마협회 회장이기 때문에 이천 년 도쿄올림픽을 겨냥해서 승마 선수들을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삼성이 지원했습니다. 자, 이 사건이 이 삼성마협회 지원 액수가 이재용 부회장 사건에 대한 이심 고등법원에서는 뇌물이 아닌 것으로 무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에게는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 뇌물죄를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판결. 그런데 여러분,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대법원 판결이 빠르면은 유월쯤 있을 거라는 얘기가 나돌고 있습니다. 만일 거기에서